누가복음 20장 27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우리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자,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오셔서 기득권층들로부터 함정 질문을 지금 계속 받고 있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첫 번째 함정 질문은 뭐였죠? 당신의 권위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세례 요한의 세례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이렇게 물어서 직접 답을 못 않았죠. 그리고 그 함정에서 빠져나오시죠. 두 번째는 세금입니다. 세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이 우리 세금을 누구에게 내게 되냐는 그 질문에 대해서 또 예수님이 빠져나오시죠. 자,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라 그랬죠. 27절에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그랬습니다. 이제 부활에 대한 논쟁인데요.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질문을 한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보내신 자료를 보면은 바리새인과 우리 사두개인들 이 차이를 봐야 되는데요.
내 얼굴이 안 나와요. 내 얼굴이 여기 안 나와요. 어쨌든 바리새인과 그 사두개인을 보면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그 차이를 한번 우리가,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습니다. 그리고 천사의 존재도 믿고 영혼의 존재를 믿는데, 사두개인은 이 부활 믿지를 않아요. 천사 이런 존재도 믿지는 않습니다. 현실적, 굉장히 이제 현실주의적인 사람. 그렇다고 해서 성경을 안 믿느냐? 그 사람들도 성경을 믿는데, 그 사람은 뭐만 믿냐면 모세오경. 네, 모세오경을 좁은 의미로 보면 토라라 그런다. 이 모세오경만 인정하고 그 나머지, 그러니까 케투빔 그러면은 그 토라, 타낙 그러면은, 죄송합니다. 타낙 그러면은 이 토라만 인정하는 거고요. 케투빔이나 네빔이나 케투빔, 선지서나 그 성문서 이런 거는 <clears throat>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 하는데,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당시에 대제사장들, 산헤드린, 최고 의결기구인 산헤드린의 그 공회원들의 이 사람들이 다수가 들어가 있고, 이 사람들은 특별히 로마하고 결탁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하고 결탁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 세속적이고, 그래서 귀족들이 많고, 그래서 굉장한 그러한 이권이 많이 가지고 있겠죠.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 그룹입니다. 이 사람들은 굉장히 현실의 바탕을 둔 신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clears throat> 예수님께 와서 이 신학적 논쟁을 하는 거예요. 이 사두개인이 예수님하고 어떤 주제를 꺼냈냐면 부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에게 예수님도 부활이 없음을 인정하게 하려고 아주 간교한 질문을 하는데요. 이 모세 글을 우선 인용을 합니다. 모세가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신명기 25장 5절에 보면은 계대 결혼이라는 것입니다. 계대 결혼, 대를 이어서 가도록 하는 결혼입니다. 형이 이제 죽게 되면은 동생이 그 형수하고 같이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게 하고 그 자식이 형의 이름을 이어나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형의 이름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는데, 그 가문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데, 그래서 계대입니다. 대가 이어져 나갑니다. 계대 이 결혼을 영어로 levirate marriage라고 그러는데, 계대 결혼 제도를 모세가 모세 오경에 신명기 25장 5절 이하의 말씀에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근거를 두는 거죠. 여기에 근거를 둬서 이 계대 결혼 제도가 있는데 부활과 연관시켜서 어떤 질문을 하냐면은, 형이 죽었는데 그러면 그 아내가 동생을 결혼했을 거 아니에요. 두 번째 동생이겠죠. 근데 두 번째 동생이 또 죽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겠죠? 그러면 두 번째 동생, 세 번째 동생하고 또 결혼했죠. 세 번째 동생이 또 죽었다는 거예요. 일곱 형제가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 일곱 형제까지도 동생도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만약 부활이 있다라면은 하늘나라에 가서 남편이 이제 졸지에 몇 명이 생긴 거예요? 일곱 명이 생긴 거죠. 그리고 아내는 혼자죠. 그러면 이 아내는 첫 번째 형부터 마지막 동생에 이르기까지, 일곱 번째 동생에 이르기까지 누구를 자기 신랑으로 삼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난제죠. 부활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넌센스가 생긴다. 그것도 성경의 말씀에, 신명기 말씀에 근거해 가지고, 그러니까 부활은 없는 것이다. 이것을 예수님에게 설득하는 거죠. 예수 당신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정말 대단한 대답을 하고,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도 우리가 곰곰이 잘 생각해보면 대단한 그들의 그 속성을 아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정말 예수님은 랍비 중에 랍비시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좀 감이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은 이것은 너희들이 부활된 사람들의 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잘 설명을 해주십니다. 첫째, 34절에 보면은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지만 저 세상, 그러니까 하늘나라죠. 거기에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장가가고 결혼하고 시집가고 그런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질서와 저 세상의 질서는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왜 하나님이 결혼제도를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아버지가 죽으면 아들이 그 아버지의 뜻을 계승해서 계속 나와요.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 뜻이죠. 그래서 아들이 또 하나님의 뜻을 계승해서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확장하기 위해서 이 결혼 제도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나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에는 사람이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죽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결혼 시스템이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한다고 했을 거기에서는 결혼하고는 누가 누구의 신랑과 누구의 남편, 누구 신부 거기에서 따질 이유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러나 여러분 또 하나 생각할 것은 그러면은 이제 천국 가면은 부부래도 서로 아무런 관계가 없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나사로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만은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다 알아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도 그러면 천국에 가면 아버지 아들 관계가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지금과 같이 얽매이지는 않지만 그 아버지, 아들, 또 남편, 아내 그런 것을 다 생각해낼 수. 그러나 서로 예속되어지는 그런 관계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참 천국에서의 사람들과 사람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서로 뭐 위아래 무슨 서로 종속 이런 관계는 아니죠. 그러나 서로 과거에 그런 관계 있은 걸 알죠. 서로도 알게 되는 관계입니다. 아는 관계. 그리고 그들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들은 36절에 보면 천사와 동등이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는 천사들과 같은 그러한 지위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사와 동등하다. 그러죠? 천사와 동등하다 거예요. 그리고 부활의 자녀로 하나님의 우리 이 말씀 들으면 굉장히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내가 천사와 동등해지고 그리고 부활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셔서 증거를 하십니다. 그래서 37절에 보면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부활이죠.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나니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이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말씀 어디서 인용한 말씀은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다시 덤불 그 나무에서 떨기나무에서 불이 붙죠. 근데 불에 타지 않아 나무가. 그래서 참 이상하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냈어요. 모세에게. 그때 자신은 뭐라고 소개하냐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자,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자의 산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부활이라고 하는 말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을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사두개인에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어떻게 부활하고 연관이 되어질까? 좀 얼뜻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자, 거기서 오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하나님은 어떤 자의 하나님이라고 지금 보충 설명을 예수님 하셨어요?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럴 때 아브라함은 죽은 자예요? 산자예요? 산자죠. 또 야곱의 하나님 그러면 야곱은 지금 우리 눈에 볼 때는 죽어 있지만 하나님 눈에 볼 때는 어떤 자예요? 살아있는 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죽었다고 해서 죽은 게 아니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얘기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들이 다 지금 죽어 있는 게 아니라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설명해서 하셔서 아, 하나님은 산자 하나님, 죽은 자 하나님, 아브라함 살아있다. 죽은 자가 살아있는 것을 지금 증명하고 계신다. 성경에 이렇게 써있다. 출애굽기 3장 6절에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보다는 예를 들어서 부활에 대한 직접적인 내용이 신약보다는 적죠. 구약에 굉장히 적은데 그래도 구약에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부활에 대한 내용이 구약에 어디서 나오냐면 다니엘서 12장 2절에 나옵니다. 사람들이 티끌 가운데 자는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일어난다 그랬어요. 다시 살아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영생을 얻고 어떤 사람은 정말 티끌 당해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티끌 중에 자는 사람들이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다는 말씀이 분명하게 그냥 직접적으로 다니엘서에 나와 있습니다. 또 욥기에도 나와 있고 시편에도 12편 9절 이하에 있고 이사야 26장 있고 그 부활에 대한 직접적인 내용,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내용들이 있어요. 직접적으로 구약에도 있습니다. 특별히 다니엘서 10장 2절에 있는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 말씀을 하시지 아니하시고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시지 아니하시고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을 빙 에둘러서 이렇게 하실까요? 예. 퀴즈입니다. 예, 여러분 왜 예수님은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 부활의 말씀을 <clears throat> 출애굽기에서 인용을 하십니까? 퀴즈. 앞에 예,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사두개인은 뭘만 믿는다 그랬죠? 모세오경만 믿는다. 그죠? 사두개인은 모세오경만 믿는다. 그러니까 뭐 다니엘서 시편 뭐 예수님 아무리 설명해도 그 사람들은 아니 그거는 우리 안 믿어 그렇게 해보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것을 직접적인 더 좋은 말씀이 있지만 출애굽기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문화이사님 어우 대단하십니다. 본인도 대단하시고 김승희 지사님 구약을 믿으니까는 조금 좀 구약에는 이제 시편도 있고 또 다윗지사님 모세오경 살아있는 자를 비우고 믿은 다윗지사님까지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여튼 결론을 좀 내긴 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부활 사두개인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정말 대단한 말씀을 이렇게 오늘 해주셔서 이 함정 질문에서 벗어나시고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는 존재다. 우리는 부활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요, 또 부활해서 천사와 동등한 그러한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잖아요. 부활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힘을 얻으시기를 바라고 하늘의 소망이 더 있으시고 부활의 소망을 더 가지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바, 세바.